노화를 늦추는 식품을 소개합니다. 항산화 폭탄, 블루베리 풍부한, 안토시아닌이 세포 손상을 막고 기억력까지 지켜줍니다. 매일 한줌의 블루베리, 젊음을 유지하는 비밀이죠. 비타민C 폭탄, 딸기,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 가득. 딸기는 피부 노화를 늦추고 피부 탄력을 지켜주고 콜라겐 합성을 돕습니다. 상큼한 딸기, 먹는 순간부터 젊어집니다. 슈퍼푸드의 왕 케일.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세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까지 강화하는 녹색 보물입니다. 오늘 식탁에 케일을 올려보세요. 눈 피부 건강, 시금치, 루테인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시금치는 눈 건강과 피부를 동시에 보호합니다. 항산화 채소의 대표 시금치 한 그릇이면 탄력이 살아납니다. 자외선 방패, 토마토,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춥니다. 매일 토마토 하나 피부 나이 거꾸로 갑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